자, 한성중학교 2학년 천재 정사열 7과 내용을 한번 봅시다. 제목을 보니까 Write your feelings, 너의 느낌을 쓰래요. 자, how do you express your feelings? 어떻게 너의 감정을 표현할까요? Express, 표현하다. 근데 express라고 하면 표현하다라는 동사도 있지만 우리가 express 열차 이렇게 해서 되게 빠르게 가는 거 있지. 그래서 express 빠르게, 뭐 빠르게 하다. 그리고 특급 배송 뭐 이런 거 있지. 그래서 우리 그 쿠팡 같은 거, 뭐 총알 배송 뭐 이런 거 할 때 express 이렇게 써요. Do you sing or dance? 너의 감정을 표현할 때 너는 노래 부르니, 춤을 추니? Do you write a poem? 시죠. 시를 쓰나요? Or draw a picture? 그림을 그리나요? Nowadays. 요즘에는요. Nowadays 해도 되고 these days 이렇게 해도 돼요. 요즘에 it is popular. 되게 인기 있어요. It 가주어, to express 진주어. 표현하는 것은 인기 있어요. 우리 내가 해석할 때 표현하는 것이라고 했지? 그래서 이거 명사적 용법. 다시 한번 할게. 자, to 부정사가 뭐뭐 하는 것 이라고 해석하면 명사적 용법. 뭐뭐 할 이라고 해석하면 형용사적 용법. 뭐뭐 하는 것, 뭐뭐 할 이외에 다른 뜻으로 해석이 되면 얘들은 다 뭐라고? 부사적 용법이에요. To express feelings through, 뭐뭐를 통해서. 요 스펠링 잘 봐야 돼. THR 이라고 하면 통해서, THOROUGH, thorough 하시면 이거 철저히 이런 뜻이세요. 그래서 여기 O가 붙는지 안 붙는지 잘 봐야 돼. Through handwriting. 손글씨세요. 손글씨를 통해서 감정을 표현해요. Let's. Let 무슨 동사? 그렇지. 사역동사. 사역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우리 뭐 쓴다? 그렇지. 동사 원형. 그래서 look. 같이 봅시다. Let's look at some works. 작품들을 한번 보죠. 자, let's라고 하면 뭐뭐 해봅시다. 뭐뭐 하는 거 어때? 라고 하니까 how about looking 이렇게 써도 똑같고, 자, what about looking 이렇게 해도 되고, 자, why don't you to look 이렇게 써도 돼요. 됐죠? 자, some of art. 자, 예술 작품 몇 개를 한번 봅시다. 자, in the art work of art on the right, 오른쪽에 있는 예술 작품에서 the word 단어라는 뜻이야. 단어는 includes 포함해요. An image of a delicious fruit 라고 돼 있어. 어떤 이미지를 포함하고 있냐면 image of a delicious fruit, 아주 맛있는 과일이라고 그랬는데 요게 동격이세요. 맛있는 과일하고 이미지하고 같은 거고, 그리고 맛있는 과일은 홍시라고 돼 있지. 얘도 동격이세요. 맛있는 과일인 홍시의 이미지를 포함하고 있어요. It, 이 이미지가 shows that 접속사지. 요거 생략해도 된다. 자, autumn, 가을을 보여줘요. 가을이 어떻다? Is a season, 어떤 계절이세요. Of fruit, 과일의 계절을, 가을은 뭐야? 과일의 계절이라는 걸 보여줘요. The work of art on the left, 왼쪽에 있는 예술 작품은 shows 동사 뭘 보여줘요? A Korean word, 한글, 그러니까 우리나라 글씨를 보여줘요. And a Chinese character라고 되어 있는데 이 캐릭터가 원래 등장인물, 성격, 특징 이런 걸 얘기하는데 여기서는 글씨세요. 글자. 자, 한자를 보여준다랍니다. It, 이것이 뭐예요? 왼쪽에 있는 예술 작품은 looks like 뭐뭐처럼 보여요. A happy woman. 아주 행복한 여자처럼 보이는데 여기서 looks라는 우리 동사를 하나를 써버렸지. 그래서 여자가 뭐 walking down 걸어간다라는 동사를 쓸 때 여기서 이 여자를 이렇게 꾸며줘서 걸어가는 이라고 뭐뭐하는 이라고 해석하지. 그래서 얘를 분사하세요. 걸어가고 있는 여자, 행복한 여자처럼 보여요. 근데 이렇게 ing로 되어 있는 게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면 동명사야.
뭐뭐 하는 이라고 하면 분사야. 요거 잘 구분해서 풀어야 돼. Down a road, 길을 따라 걸어가고 있어요. With autumn leaves, 뭐뭐를 가지고. 가을 낙엽이겠네. 자, both of those works, 둘 다라는 뜻이다. 양쪽 둘 다. Express, 여기가 둘 다 복수니까 <clears throat> 복수동사 express the feeling, 어떤 느낌을 표현해요. Of autumn, 가을의 느낌을 표현해요. Through beautiful handwriting, 아름다운 손글씨로 표현을 하죠. This kind of art, 이런 종류의 art가 is called, 불리워요. 다 수동태. 뭐뭐라고 불리우냐면 calligraphy라고 불리우는 거예요. 자, calligraphy is not new. 아주 새로운 것은 아니에요. Many different kinds of calligraphy works. 많은 종류의, 많은 다른 종류의 calligraphy 작품들이 from long ago, 옛날부터 있었던 calligraphy가 can be found, 발견돼요. 수동태네. 여기 조동사가 있으니까 우리 비동사는 be만 써야지. 자, found all around the world, 전 세계에서 발견될 수 있어요. Look at the two examples. 두 개의 예를 한번 볼까요? 어디에서 왔어요? From Korea and the UK below. 아래에 있는 한국하고 영국에서 온 두 개의 예를 한번 볼게요. Can you tell? 말하다 라는 뜻인데 tell the difference 이렇게 하면 이게 구분하다예요. 그래서 distinguish 이렇게 써도 돼요. 자, 두 개의 차이를 구별할 수 있겠어요? The left one, 왼쪽에 있는 것이 요 example이에요. 하나의 예가 자, was created by 쿠샤, 쿠샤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In the period of the Joseon Dynasty. 조선시대의 쿠샤라는 아, 추사군요. 미안합니다.
추사 <laughs> 김정희의 작품이랍니다. The characters were painted. 여기서 캐릭터들은 글자예요. 그 글자들이 were painted, 칠해졌어요. With a soft brush. 그러니까 이거 painted 그려졌어요 라고 하면 되지. 그래서 painted를 drawn 아니면 written 이렇게 써도 돼요. 아주 부드러운 그런 붓으로 쓰여졌다랍니다. 쿠샤. <laughs> 추사인데 쿠샤의 바보 같아. 자, the right one, 오른쪽에 있는 것은요. The Canterbury Tales, Canterbury 이야기예요. 그것이 was created by Chaucer in England, 영국에 있는 이 C라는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졌어요. In the late 1400년대 후반에요. It, Canterbury Tales라는 것은 was written, 쓰여졌어요. 이거 drawn 해도 되겠죠. 근데 이게 펜이니까 쓰여졌겠지. With a pen. 자, 펜으로 쓰여졌어요. Different writing tools, 다른 쓰는 도구가 led to, 이끌었어요. Different styles of calligraphy를 만들죠. 쓰는 도구에 따라서 다른 스타일이야. Of course, 물론 all calligraphers가 had to practice hard, 열심히 노력하셔야 해요. 뭐뭐 하기 위해서. 우리 뭐뭐 하는 것 아니면 뭐뭐 한 아니지, 위해서니까 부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의 뭐다? 목적이다. 그래서 얘는 in order to 또는 so as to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어. Their unique style, 독특한 스타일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야 해요. Today, 오늘날 calligraphy는 is widely is used, 사용되다. 수동태네. 널리 사용돼요. Around us, 우리 주변에서요. You can find designers' artistic touches. 예술적인 터치를 찾을 수 있죠. On movie posters에서, book covers에서, music CD에서 and 옷에서도 예술적인 이러한 그 손길을 발견할 수 있어요. Below, 이건 부사세요. 뭐뭐의 아래. 그러니까 주어 동사가 바뀌어 있겠지? Below are some examples. 밑에 예들이 좀 있어요. 여기 are 쓴 거는 examples가 복수라 주어 동사 도치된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거. 자, look at the title. 자, 제목을 한번 보세요. On the movie poster. 영화 포스터에 제목들을 한번 보죠. How do you feel? 어떻게 느껴지나요? Can you imagine the monster's big mouth, sharp teeth, and ugly long tail을 상상할 수 있을까요? How about 뭐뭐는 어때요? 이거 how about, 이거 what about 이라고 바꿔도 돼. The title on the fancy novel. 아, fantasy novel, 공상소설의 제목은 어떨까요? Do you see Harry's lightning and the wizard's hats? 자, 당신은 해리의 번개 모자와 번개와 마법사 모자가 보이나요? 글쎄요. 보이는지 어쩌는지는 모르겠어요. 자, anyone, 누구든지 이란 뜻이야. 누구든지. 자, can start, start ing 써도 되고 start to write 이렇게 써도 돼요. 자, calligraphy를 쓰기 시작할 수 있어요. It's not easy. 쉽지는 않아요. To write 쓰는 것이라고 해석하니까 그러죠. 진주어. 진주어이고 진주어니까 그래요. 명사적 용법이에요. Write 쓰는 것은 쉽진 않아요. By hand 손으로. Well, at first 처음에 손으로 쓰는 거 그렇게 쉬운 건 아니에요. But practice makes perfect. 요 표현은 기억하세요. 연습이 완벽함을 만들어요. 여기서 얘기하는 거 뭐예요? 노력하세요. Keep trying, keep ing 계속해서 뭐뭐 하다라는 뜻이야. Keep 다음에 ing 계속 연습하세요. 노력하세요. And 그러면 여기 명령문이지. 명령문 and 이렇게 쓰면 뭐뭐 해라.
And 그리고 make it part of your daily life 라고 돼 있네. 요거 명령문이랑 make, keep이랑 병렬이네요. 자, 그리고 make it part of your everyday life 라고 돼 있어요. 여기서 it가 가리키는 건 practice세요. 연습하는 걸 매일매일 너의 삶의 한 부분으로 만드세요. Write with your feelings. 너의 느낌을 쓰세요. On birthday cards, 생일 카드나 bookmarks, 그 책갈피, or gifts, 선물에다가 너의 느낌을 쓰세요. Soon, 곧 you will build up, 너는 만들 거예요. Your own world of calligraphy. 너만의 calligraphy 세상을 만들 수 있어요. 많이 연습하시래요. 끝났네요. 뭐 이렇게 적죠? 자, 여기까지 할게요.